매일 조금만 신경 써도 몸은 금방 달라져요. 오늘은 소화·혈당 운동 루틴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배는 살살 마사지로 소화 촉진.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하면 장운동에 도움. 식후 삼십 분 뒤 시계 방향으로 삼 분에서 오 분. 두 번째, 장 건강엔 요거트 하루 한 개. 유산균이 장내 환경을 개선해 배변 리듬에 도움. 당 적은 플레인 요거트 추천. 세 번째, 혈당 높으면 흰빵보다 현미. 정제된 탄수화물 대신 통곡물 섭취가 혈당 안정에 효과. 현미, 오트밀, 잡곡 등으로 교체. 네 번째, 무리한 운동보다 꾸준한 운동. 강도보다 지속이 건강 지키는 핵심. 하루 이십 분에서 삼십 분 가벼운 활동부터 시작. 다섯 번째, 하루 목표 걸음 육천 보. 과하지 않으면서도 심혈관 건강에 충분한 활동량. 출퇴근 장보기 산책으로 자연스럽게 채우기. 작은 실천이 건강을 바꿉니다. 오늘도 한 가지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. 더 많은 꿀팁이 궁금하면 좋아요 and 구독. 여러분만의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